준비는 됐겠지, 레이너? 이제부턴 실전이네. 기억하게. 부상을 당했을 땐 이곳 폭풍의 전당으로 돌아오게나. 자네의 상처가 자동으로 치유될 걸세. 앞서 말했듯이 우리의 목표는 적팀의 핵을 파괴하는 거네.
지금 보니 적의 기지로 가는 길이 세 갈래군. 빈 곳이 없도록 하나씩 맡아야겠어.
바로 그거네, 젊은이. 일단 전투가 시작되면 나를 따라오며 전투를 준비하게.
특공대에 나가신다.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습니다. 5, 4,
레이너, 이 공격 내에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네.
1. 전투를 시작합니다.
얼마든지.
적 돌격병이나 영웅, 구조물을 제거할 때마다 팀에는 경험치가 쌓인다네. 양팀의 경험치와 현재 레벨은 여기에서 볼 수 있다네. 파란 막대가 꽉 차면 팀 레벨이 한 단계 올라가면서 우리 각각의 힘도 더 강해지지.
그럼 레벨을 올려볼까? 나쁘지 않은데. 어디 한번 가볼까?
잘했네. 레벨이 올라갔군. 자네의 능력치도 오르고 기술도 더 강력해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느려서 어디에?
레이너, 격려 기술을 사용해 아군의 공격을 강화하게.
좋을 때. 아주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감한 공격이었네.
문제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훌륭하고.
자, 남자다.
뒤로 물러서게. 돌격병 없이 포탑을 공격하는 건 위험하네. 레이너, 여기 자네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군. 여기 공성 거인들을 설득해서 우리 편으로 좀 끌어들여야겠네.
문제 없어.
서두르게! 이 공성 거인 좀 같이 처리해줘야겠네. 탈 것에 오르면 훨씬 더 빨리 이동할 수 있네. 탈 것에 타는 기본 단축키는 Z일세.
좋을 때.
여기 표시된 곳에 잠시 서보겠나? 그렇지. 용병 캠프를 제압하면 그 용병들은 우리 편이 되어 가장 가까운 공격로를 따라 공격하지.
좋아. 그럼 이 공성 거인들을 적 요새까지 호위해서 망할 요새를 박살내버리자고.
공성 거인은 원거리에서 요새를 파괴하는 데 꽤 효과적이지.
이런, 몸 상태가 안 좋아.
치유의 샘으로 가게. 샘을 우클릭하면 생명력이 회복되네.
특공대에 나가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는
자넨 이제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네.
2연킬.
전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기술이지. 꼭 필요할 때 사용하게나.
학살의 시작.
얼마든. 궁극기라. 빨리 써보고 싶군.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마나가 더 필요했지. 아주 좋.
뒤로 물러서게. 돌격병 없이 포탑을 공격하는 건 위험하네.
자, 남자답게. 마나가 더 필요했지. 나쁘지 않은데.
그렇지. 샘물을 마시면 생명력과 마나가 일정 시간에 걸쳐 서서히 회복된다네. 하지만 샘을 다시 이용하려면 샘이 다시 찰 때까지 기다려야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마뱀 나한테 또 한 방 먹었군. 한 방이지. 아주 좋아.
성체를 파괴했습니다. 싹쓸이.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어디 한번 가볼까?
좋을 때.
뒤로 물러서게. 돌격병 없이 포탑을 공격하는 건 위험하네.
문제 없어. 특공대에 나가신.
탈 것에 오르면 훨씬 더 빨리 이동할 수 있네. 탈 것에 타는 기본 단축키는 Z일세.
후퇴해야겠어. 얼마든. 특공대에 나가신다. 자, 남자다. <laughs> 어디 한번 가볼까?
뒤로 물러서게. 돌격병 없이 포탑을 공격하는 건 위험하네.
나만 믿으라고. 여긴 지미.
격려 기술을 사용하면 자네와 자네 주변의 아군이 더 빠르게 공격한다네. 최대한 자주 사용하게.
문제.
뒤로 물러서게. 돌격병 없이 포탑을 공격하는 건 위험하네.
후퇴해야겠어. 아주 좋아. 천공탄환을 쓰면 빠르게 처리할 수 있을 거야.
생명력이 얼마 없을 땐 치유의 샘을 이용하게나, 아니면 귀환석을 써서 기지로 돌아가 치유를 받는 방법도 있다네.
싹쓸이.
나쁘지 않아.
싹쓸이.
얼마든지.
탈 것에 오르면 훨씬 더 빨리 이동할 수 있네. 탈 것에 타는 기본 단축키는 Z일세. 뒤로 물러서게. 돌격병 없이 포탑을 공격하는 건 위험하네.
싹 쓸어버려, 배!
전차를 파괴했습니다. 싹쓸이.
문제없어. 천공 탄환을 쓰면 빠르게 처리할 수 있을 거야.
승리.